술단과 함께하는 세상에 이런 Job이. 날이 더워졌습니다. 오늘 이 마포구 아주 오랜 인연을 가지고 계신 선생님을 한번 모셨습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명지대학교 실용무용 총괄 교수와 FNC 엔터테인먼트 댄스 트레이너를 하고 있는 신민섭입니다.
교수님도 하시고 댄스 트레이너도 하시는 건가요?
네, 외부 엔터에서도 하고 있어요, 같이.
오늘 굉장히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재밌는 이야기 많이 기대하고요.
네.
노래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 네, 첫 곡 Hello 잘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 실용무용 교수님, 그 다음에 또 지금 트레이너까지 같이 하시는 신민섭 교수님 모셨는데, 우선 교수님 실용무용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실용무용은 그냥 심플하게 생각하면 스트리트 댄스예요.
네.
스트리트 댄스인데, 네, 그냥 흑인 문화로부터 시작된 그런 춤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이제 대학교에 자리를 잡으면서 실용무용이라는 이름으로 조금 더 확대된 느낌인 것 같아요.
길거리 춤. 네네네.
뭐 그냥 스트리트 댄스로 시작을 해서 지금은 조금 여러 가지 말 그대로 실용적인 무용들이 합쳐져서 조금 더 큰 의미를 갖는 것 같고, 더 쉽게 설명드리면 요즘 방송에서 나오는 춤들은 거의 다 실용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네. 그래요? 젊은 아이돌들이 춘다거나, 그러면 예전에 지금 한 20년 전 막 요럴 때 브레이크 댄스,
네. 네, 그게 제가 알기로는 브레이크 댄스는 원래 영화 제목이 브레이크 댄스예요.
네.
그래서 그게 원래 스트리트 댄스고 그 영화가 유명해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브레이크 댄스, 그래서 비보이 이렇게 한정을 짓는데 사실은 비보이는 스트리트 댄스의 한 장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비보이. 그럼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까?
한 조금 찾아보면 제 생각에는 한 재즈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니까 뭐 여덟, 아홉, 열 장르 정도? 그러니까 섞인 춤이에요.
그러면은 사실 역사 자체는 아주 오래된 건 아니겠습니까?
근데 모르겠어요. 저는 그 역사적인 걸로 얘기를 하면 요즘 같은 경우는 Afrobeats라고 해서 그 아프리카 원주민들이 추는 춤까지 하고 있어서 그렇게 생각하면은 좀 저희도 오래된 것 같은데 정립된 걸로 보면 아무래도 조금 짧게 느껴질 수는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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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실제로 학교에서는 실습도 배우고 이론도 배우고 이렇게 하는 건가요?
그 학교에서는 뭐 이론을 따로 배우진 않는데 실습을 하면서 그 실습 안에서 이제 교수님들이 같이 역사적인 것들을 같이 설명해 주고 있어요.
네. 설명도 하고.
네.
그러면은 보통 졸업 후에 그 학생들의 진로는 어떻게 됩니까?
진로는 요즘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예전에는 그냥 방송을 한다 뭐 이렇게 됐는데 요즘은 뭐 대학 교수도 있을 수 있고 뭐 네, 그리고 예술고등학교 이런 학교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뭐 아카데미를 운영할 수도 있고 아카데미에 일하는 강사가 될 수도 있고 그냥 요즘 친구들이 좋아하는 인플루언서가 될 수도 있고 요즘 뭐 스우파나 이런 프로그램들 때문에 연예인 쪽으로 가는 친구들도 있고 그냥 전문적인 안무가가 되는 경우도 있고 그냥 댄스 트레이너로 그 엔터테인먼트를 가면 안무가가 있고 그 또 그 친구들을 가리키는 트레이너가 또 있어요.
어, 쭉 공부를 해서. 아, 어, 음, 아, 네네네. 어, 아, 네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많이 나눠져 있어서 요즘은 근데 저희가 춤만 뭐 옛날에는 비사발처럼 뭐 무언극, 비보이를 사랑한 발레리나 그런 것들처럼 뭐 뮤지컬 아닌 그런 것들도 같이 병행을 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고요.
어, 아, 어,
그리고 연기자분들도 많이 배우세요, 저희한테.
아, 아, 그래요?
네. 좀 임팩트 있게 짧은 시간에 뭔가를 보여줘야 되는 일들이 생기면
어, 그 방송 쪽에 이제 요즘 젊은 친구들이 관심이 많으니까 오히려 그 좀 뭐 각광 받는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게 좀 있습니까?
그쵸. 예전에 비하면
어,
많이 좋아하죠, 젊은 친구들이.
배우려고도 하고.
네, 배우기도 많이 배우고 그 본인들이 이제 인스타나 이런 것들로 인플루언서처럼 시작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고.
아, 음,
근데 어느 정도는 시작 단계에서는 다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도 창작을 주로 하지만 기본기라는 것들이 명확히 있고 장르적으로 또 배워야 되는 기본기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또 어느 정도 경력이 쌓인 강사나 선생님들이 정립해서 가르쳐 주는 것들이 있으니까 많이 배우고 많이 시도하는 것 같아요.
어, 아, 어. 제가 그 좀 부끄러운 적이지만 지금 이제 요런 그 실용무용 요런 거에 대해서 이제 전혀 아는 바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여쭤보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제 좀 우리 저 듣는 분들 중에 아 나도 그 우리 좀 이런 거를 좀 배워봐야겠다.
네, 네, 네,
근데 아무것도 해본 적이 없다.
네.
그런 분들이 한 얼마 정도 배워야 좀 기본기 정도는 할 수 있을까요?
음. 근데 그거는 사실은 배우시는 분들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 그리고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연습량의 차이인 것 같아요.
네. 아, 개인차. 예.
그러니까 요즘 예전에는 뭐 누가 저희를 가르쳐줘서 저희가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연구하면서 이 춤에 대해서 해왔던 거라 그 시간까지 포함해서 오래 걸렸는데 요즘은 선생님들이 많으니까 그 연구하는 시간은 줄되 연습량은 사실은 똑같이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 네. 아, 음, 음, 아,
그러니까 배우는 시간이 줄어든 거지 연습하는 시간은 사람이 하는 한은 그만큼 써야 되지 않나.
아, 네네.
그래서 남들 한 시간 할 때 본인이 2시간 하면 더 빨리 잘할 수 있겠죠.
음, 그렇겠죠.
물론 뭐 사람들마다 차이는 좀 있겠지만.
어, 근데 아주 몸치다.
그래도 사실은 좀 숙련하면 좀 늘 수는 있습니까?
보통 저희한테 배우러 오는 일반인 분들은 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아, 그래.
몸치라고. 나는 몸치다. 박자도 못 맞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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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시도를 해보시는 게 제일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춤이라는 게 뭐 꼭 전문 댄서가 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피트니스로도 접할 수 있는 부분이고, 뭐 유산소 운동으로 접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사실은 저희 학원이나 외부 보면 일반인 분들은 고민을 많이 해서 내가 저기 들어가서 같이 할 수 있나 이런 고민도 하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그냥 저는 나이랑 상관없이 그냥 시도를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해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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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다. 굉장한 용기가 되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격차가 많은 걸 사실 걱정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저희는 완전 막 잘 알고 나는 잘 못 따라가면,
네, 그렇죠. 저희도 사실은 춤이 아니라 제가 만약 다른 거 배우러 간다면 저도 그런 고민을 할 것 같아요. 갔더니 학생들이 너무 잘하고 나는 초보인데 그런 고민을 할 텐데, 각 학원들마다 뭐 기초반이라는 것들이 운영되는 학원들도 있으니까 그런 곳에 가면 기초부터 배우셔서 조금씩 레벨업해서 이제 클래스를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음, 아, 알겠습니다. 우리 교수님이 지금 명지대에 계신 거죠?
네.
그 교수님이 그 대신 이야기가 좀 궁금한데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처음에는 뭐 교수를 꼭 해야겠다 이런 생각은 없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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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제 당연히 춤을 추는 사람들은 필드에서 뭐 공연이나 뭐 이런 것들을 더 많이 하고 싶으니까 그런 쪽으로 하고 싶어서 사실은 학원도 15년 정도 운영했었는데 학원을 한 계기도 제 연습실을 갖고 싶어서 한 거예요, 사실은.
네. 음, 아, 학원, 네. 아, 아, 아,
그렇게 하다가 그래도 학원이니까 학생들을 좀 가르치자라고 해서 이제 학원생을 받아서 하다가 이제 제가 결혼을 했는데 저희 와이프가 교육 쪽으로 좀 생각해보는 게 어떠냐.
네. 음, 예.
그렇게 해서 사실은 교육 쪽으로 조금 생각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아, 어, 어. 근데 아무나 그 교수님이 될 수는 없잖아요.
반대로는 아무나 다 아무나잖아요.
아, 예, 예.
너는 시작부터 안 된 아니니까 누구든지 될 수 있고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는 사실은 댄서라는 큰 카테고리 안에 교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렇죠.
교수를 되려고 춤을 춘 게 아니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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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어떻게 뭐, 저기, 학교에 무슨 이렇게 교수 자격 신청 뭐 이런 뭐 시험 뭐 테스트 뭐 이런 어떤 뭐가 있었습니까?
네. 일단은 학교에서도 처음에는 이게 좀 시험적이고 모범적이 좀 시험적이고 시도해볼 만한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제가 네, 없었던 거니까 갑자기 막 학교에서 누구를 컨택해서 이러진 않았고, 저는 제가 그 학교를 좀 늦게 가서 학교를 다니고 있는 와중에 그 제가 제 발로 들어가서 이런 걸 해보고 싶다.
아, 없었던 거니까. 예, 예, 예. 음, 네.
네.
아,
그냥 뭐 그것도 어떻게 보면 저는 그 당시에는 그걸 용기라고 생각 안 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어떤 사람들이 볼 때는 되게 무식하고 <laughs> 좀 그랬던 것 같아서 그렇게 시작이 됐어요.
아, 아.
저는 제가 문을 열고, 네, 제가 문을 열고 들어가서 난 이런 걸 해보고 싶다.
교수님이 제안을 하신 거예요? 아, 대학교에.
네, 일단 과에 먼저 갔겠죠.
아, 음,
과 주임 교사한테 내가 이런 거 하는 사람인데 이런 걸 해보고 싶다.
음, 어, 아,
자신도 있다, 해보고 싶다. 그렇게 해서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10년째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은 처음에는 없었는데 제안하셔가지고 학교에서 그걸 받아주신 거네요?
네. 과에서 받아준 거죠, 처음에는.
과에서.
네.
아, 야, 그것도 대단하시네요.
그런 거예요?
아니, 그 없는 걸 만들어내신 거잖아요.
네, 저 그렇게 시작이 됐어요.
어, 그게 지금 한 10년쯤 되신 거예요?
네.
아, 원래 그러면은 배우고 계셨던 건 뭡니까?
저는 원래 공연예술과에 있었어가지고 약간 좀 춤을 배운다기보다 약간 춤에 관련된 다른 것들, 그냥 말 그대로 학교를 다니기 위해서 다니는.
공연 예술. 아, 어, 아, 그래도 이, 그 인생의 그 방향이 거의 뭐 아주 드라마틱한데요.
아, 그런 거예요.
아, 예. 예. 그러면 아예 그 20대 젊을 때는 뭐부터 하신 건가요?
저는 시작은 10대부터 했는데, 10대부터 아마 춤추는 친구들이 전부 다 일찍 시작할 거예요.
아,
그리고 제 생각에는 춤의 시작은 누구나 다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다 테레비 보고 TV 보다가 가수를 보고 나도 저거 해보고 싶어.
어, 어, 아, 아, 해보고 싶다. 어,
그래서 집에서 따라 하다 보니까 그게 좋아서 시작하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지 않을까. 전 세계적으로 그러지 않을까요?
어, 네네네.
갑자기 내가 춤이 좋아서 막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20대 때는 군대를 다녀와서 이제 다시 바로는 아니고 한 1, 2년 정도 다른 일을 해보다가 그냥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계속 지금까지 쭉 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러면 이제 그 우선은 연습부터 시작한 거예요?
그 당시에 그쵸, 어떤 강남 쪽에 어떤 학원이 있었는데 그 학원에 가서 이제 연습하면서 그 학원에서 이제 강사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한 제 학원을 했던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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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원체 그, 뭐라고 하죠?
네.
그, 기본적으로 좀 재능이 있으시니까 그게 가능했던 거 아닐까요?
그럴까요? 저는 그냥 연습이 재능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물론 타고난 사람들이 있을 수 있죠.
어, 음,
뭐 신체적으로 뭐 비율이 좋거나 조건이 좋거나 여러 가지들이 있겠지만 저는 연습하고 노력하는 게 제일 큰 재능이라고 생각해요.
예, 아, 음,
그만큼 시간을 써야 되는 거고 사람들마다 잘 되는 시기가 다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어떤 친구들은 뭐 1년 만에 잘 되고 어떤 친구들은 10년 돼도 잘 안 되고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저는 그 시기를 버틸 수 있으면 뭐라도 한다?
음, 아, 나, 되긴 되겠다.
네. 왜냐면 그만큼 그쪽 관련된 사람들과 이제 마주치고 일도 해 나가면서 그런 인맥들이 생기기도 하고 그런 뭐 것들이 생기면서 일을 조금씩 하다 보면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주인공이 아니어도.
아, 어. 그러면은 그 횟수로는 지금 사실 엄청난 시간인데, 그 시간 동안 뭐, 아, 이런 거는 진짜 너무 진짜 막 가슴 뛰게 좋았다든지, 뭐, 아니면은, 아, 이거 조금 뭐 그런, 뭐, 예, 그런 거나 아니면 정반대의 뭐 어떤 그런 에피소드가 혹시 있으시면.
네. 네. 가슴 뛰게 좋은 거예요. 이제 춤을 춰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옛날에는 이제 문나이트라는 곳이 있었어요.
네.
되게 오래된 네, 이태원에 댄서들이 이제 약간 집합소?
문나이트. 네.
아지트? 약간 네, 클럽인데 그런 데가 있었는데 거기를 이제 구경을 가고 다른 이제 댄서분 춤추는 걸 보고 이렇게 하다가 그냥 어떤 형님한테 너 우리 연습실 와라.
아, 클럽 같은 데인가요? 네. 어,
그게 쉽지가 않았어요.
아, 어.
그 당시에는 어떤 연습실에 춤을 추는 친구들이 와봐라 이렇게 듣는 것도 되게 쉽지 않은 일이었거든요.
아, 교수님이 거기서 이렇게, 그러니까 누가 와봐라라는 이야기를 들으셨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아, 거기서 춤을 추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좀 복잡해요. 얘기가 좀 복잡한데 뭐 그래서 저는 그냥 좋을 때는 그냥 연습실에 불려갈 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처음에 제일 좋았을 때는 뭐 누가 불렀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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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야, 뭐 너 춤추냐, 뭐 연습실에 와봐라. 한번 와서 뭐 오디션인데 봐봐라. 약간 이런 것들이 좋았었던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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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지금도 사실은 저는 연습실 가고 이런 것들을 좋아해요.
그때 그러면 그 문나이트에서 이제 그 이렇게 불러주셔서 이제 찾아가 보신 거, 그런 거죠?
네, 네, 그렇죠.
어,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시작돼서 뭐 방송도 하게 되고 뭐
아, 방송도.
되게 유명한 비보이 팀이랑 같이 연습도 해서 비보이도 배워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지금까지.
아, 어,
저는 사실은 근데 제가 춤추면서 아 춤추고 싶다라고 해서 따라한 춤이 옛날에 현진영이었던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요?
지금 생각해 보면. 네.
아, 시작이 현진영은 아니죠. 그러니까 그거 보고, 아, 나도 춤을 춰야겠다. 요건 아니죠.
현진영과 와와 1집 때 그걸 보고 그걸 따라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아, 아, 그래.
<laughs>
<laughs> 그때가 몇 살 때쯤이죠?
그때가
10대 초반.
그 중1, 2였던 것 같아요.
아, 중1, 2. 아, 야, 우리 저, 현진영, 뭐, 선생님이라고 해야 됩니까? 어떻게, 그 인생의 거의,
뭐 그분은 모르죠.
아, <laughs> 아, 네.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시작돼서 그냥 쭉 해왔던 것 같아요. 꾸준하게.
야. 그러면은 그 비슷한 이렇게 이제 실용, 무용, 댄스 요렇게 하면은 그 관련된 분들 엄청 많이 만나셨을 것 같은데.
네, 그쵸. 뭐 많이 만나기도 하고, 만났다가 안 만났기도 하고, 각자 결국에는 오래 하다 보니까 다 자기가 생각하는 곳으로 가다 보니까.
방송 관련, 어, 아, 그래? 어, 그러시네. 야, 재밌네요. 그러면 이제 최근에 뭐 좀 준비하시고 계시거나 뭐 이런 게 있으시면 학교나 뭐 안팎으로 뭐 하시는 게 있으시면.
지금 뭐 최근에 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은 기존에 하고 있는 거는 열심히 하면서 저는 약간 그 외국 친구들 캠프나 이런 것들 좀 많이 고민하고 있어요.
네. 어,
하기도 하고 있고.
아, 아,
그래서 한국 친구들만 가리키는 게 아니라 뭐 외국 친구들, 네, 한국에 와서 이제 캠프라는 이름으로 1, 2주 수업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 반대로 저희가 외국에 가서 워크샵을 해주는 경우들도 있고요.
외국 애들이 한국에 와서. 아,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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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기획 단계인가요? 아니면은 아, 그래요?
아니, 진행되고 있고요. 네, 뭐 몇 년째 하고 있기도 해요.
아, 외국 애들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요즘에는 약간 좀 케이팝이라는 산업이죠. 그 산업 때문에 그 이런 것들을 해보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많고, 그 외국에서도 약간 좀 이런 문화적인 것 때문에 어떤 엔터테인머나 외국의 엔터테인먼트나 이런 곳에서도 관심을 좀 가져주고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어,
자기네들 가수를 트레이닝 해줄 수 있냐, 아니면 안무만 제작해줄 수 있냐, 이런 일들이 발생하고 있죠.
어, 그게 그 아까 말씀하신 그 엔터테이너 고 업무랑도 그 겹치는 건가요?
이거는 뭐 겹치지만 다른 일이죠. 사실 그러니까 춤에 관련된 일을 하는 거죠, 그냥.
다른 일이고?
예를 들어 뭐 엔터테인먼트에 관련된 일은 그 엔터테인먼트의 일을 하는 거고, 제가 이런 커리어를 만들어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기잖아요.
음, 아, 어, 네네.
그런 프로필들을 보내면, 물론 그쪽에서 먼저 컨택을 해서 저희가 보내게 되면 그쪽에서 이제 다시 자기네들 회사랑 따로 발생하는 일들이 있죠.
아, 엄청 바쁘시겠는데요?
네, 열심히 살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 외국 친구들이 그러면 이제 와서 뭐 보통 그 프로그램이 어떻게 됩니까?
네. 다 달라요. 그 원하는 니즈에 따라서 수업이 바뀌는데 뭐 춤만 하는 친구들만 있고 뭐 댄스 캠프가 있고 그냥 케이팝 캠프가 있고 그리고 아니면 뭐 한국 문화 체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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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약간 이렇게 크게는 요 세 분류인 것 같아요.
근데 그 댄스 말고 한국 문화체험이면은 교수님이 다 하시기에는 어렵지 않나요?
네, 그쵸. 뭐 댄스도 저 혼자 하진 않아요.
아, 그거는 혼자서 아니죠.
그러니까 수업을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장르들을 여러 댄서들과 같이 하고 그 뭐 한국 한류 뭐 이런 체험들은 아무래도 뭐 한글도 있고 뭐 국악도 있고 뭐 태권도 이런 것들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 저희가 그 부분만 맡아서 하는 경우들도 있고 제가 다른 분들 섭외해서 같이 하는 경우들도 있기도 하고요.
아, 같이. 어, 어, 아, 음, 그 뭐, 아주, 아주 좋은 일인데요? 그, 뭐, 국위를 선양한다고 해도 되지 않을까요?
네, 그런가요? 그냥
예. 아니, 한국 문화 중에 사실 하나라고도 할 수 있는 거니까.
네, 그쵸.
어, 어, 어.
케이팝도 한국 문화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약간 좀 요즘은 뭐 K-food 이런 것들도 인기가 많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약간 이런 캠프들을 춤에 한정지어서 하기보다 여러 가지들을 좀 같이 해보고 싶어요.
묶어가지고.
네. 그러다 보면 그게 세분화가 되면 또 다른 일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렇겠죠.
근데 이제 처음부터 춤이니까 춤 배우러 와 이렇게 하는 것보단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같이.
어. 그래도 그, 뭐, 많은 저기 젊은 친구들, 외국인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그냥 뭐, 이, 무난하게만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그런 캠프를 하면 저희가 100% 관리를 할 수가 없어서 그걸 관리해주는 분이 있고 아니면 업체가 있고 저희는 수업에 관련되는 것만 하고 있어요.
어, 아, 어, 수업만 하고. 주로 어디서 많이 옵니까? 동남아 쪽인가요?
아무래도 아시아권에서가 많이 오고 요즘은 그 유럽 쪽에서도 많이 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시아권? 아, 그래요? 어, 아, 재밌을 것 같은데.
재미는 있습니다.
국내 여행 이런 거하고도 묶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런 생각도 다 해보곤 있는데,
그렇죠. 너무 광범위해지니까.
네, 그렇게 되면, 그래서 저는 이제 여행사들이랑 어떤 패키지를 만들어서 그런 것도 생각은 해보고 있어요.
아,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네. 쉽진 않겠.
뭐 지역이랑 얘기를 나눴던 경우들도 있고, 그냥 여행사랑만 얘기 나눴던 경우도 있고, 물론 저는 제 기준은 제가 춤을 추고 있으니까 춤에 관련된 걸 한정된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이제 그런 아이디어들은 같이 내볼 수 있으니까 컨텐츠화해서 좀 진행해보고 싶다.
그렇죠. 음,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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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제가 춤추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그거였거든요.
아, 네.
오늘 일하고 내일은 쉬는 거.
그게 힘들었다고요?
힘들었어요. 예를 들어서 꾸준함이 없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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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오늘은 되게 열심히 일하고 막 했는데 갑자기 일주일 동안 일이 없어.
음, 네.
약간 그래서 이런 꾸준함이 저는 좀 필요했었어서, 네, 그래서 학교, 뭐 학원, 뭐 고등학교 이런 일들이 저한테는 약간 꾸준함이라는 게 좀 생각해 보니까 교육이더라고요.
아, 계속 할 수 있는.
그래서 아, 내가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일들은 이런 교육적인 걸로 하고, 제가 만약에 뭐 뭔가를 만들고 뭐 안무를 하고 이런 일들은 매번 있는 게 아니니까 이거를 하기 위한 이런 저의 초석인 거죠.
아, 어, 음, 아, 어, 아,
근데 예능하고 예체능하고 이러신 분들은 다 이런 고민을 한번 좀 해보지 않을까요?
계속 할 만한 걸 찾아야 되니까.
네, 그냥 뭔가를 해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어,
먹고 살아야 되니까 <laughs> 계속 꾸준하게 해야죠.
아니, 뭐 굉장히 많이 하셔가지고 먹고 살 걱정까지는 심하게 안 하실 것 같은데요?
근데 한 해 한 해 지날 때마다 그런 고민이 들긴 하더라고요. 저는 더 하고 싶은데 더 할 수 있고, 그러기 위해서 관리도 진짜 엄청나게 해요, 저는.
아, 어,
그러니까 뭐 먹는 거, 운동하는 거 이런 거 다 조절해서 하는데, 네, 남들이 뭐 어떻게 보던 저는 그렇게 노력을 하긴 하는데, 또 그건 제 노력이고, 딴 사람들이 봤을 때는 제가 나이가 이렇게 한 달, 두 살 먹다 보면 또 어떤 부분에서는 아, 저 사람 나이가 많아서 트렌드함이 없어, 아니면 뭐 이럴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불안감도 또 없지 않아 있죠.
음, 아, 계속 해야 되니까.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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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그렇네요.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laughs> 주변에서
알겠습니다. 아, 오늘 뭐 아주 지금 너무 재밌는 이야기를 막 해서 시간이 너무 금방 갔는데.
제가 너무 두서없이 얘기를 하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주 너무, 너무 재밌었습니다. 우리 저 교수님 저기 애창, 혹시 애청곡 이야기 한번 듣고 노래 한 곡 듣고 가야 되는데요.
네.
어떤 노래 준비하셨나요?
저는 머라이어 캐리의 드림 러버라는 곡을 참 힘들고 우울할 때 많이 듣습니다.
어, 아, 그래요?
행복해요, 이 노래를 들으면. 네, 기분이 좋아져서.
아, 그 내용이 뭐 꿈을 사랑하는 뭐 이런,
제가 사실은 이 노래의 내용보다는 저는 이 노래를 좋아하는 이유가 그 힙합이라는 댄스의 등장인 노래인 것 같아요.
네.
이 곡이.
아,
물론 춤이라는 건 오래전부터 사람이 해왔으니까 이렇게 하겠지만, 그 머라이어 캐리가 이 노래를 부르면서, 이 노래는 환타지아라는 곡이 있거든요.
네네. 네. 예, 예, 예.
그 노래를 부르면서 뒤에 댄서들이 그 전 세계적으로 지금도 유명한 마타쿠르라는 그 친구들이 머라이어 캐리 뒤에서 이제 춤을 췄거든요.
어, 어, 아, 예, 예.
근데 저는 거기 시점이 그냥 제 개인적으로 그냥 아, 힙합 댄스의 시작인 것 같아요.
어, 아, 아, 어,
제 생각에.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저는 이 곡을 좋아하고, 이 곡을 보고 뮤직비디오를 보고 이러면서 그냥 개인적으로 어렸을 때지만 연습도 많이 하고 많이 따라해본 곡이라서 이 노래를 좋아합니다.
음, 아, 그래요? 그, 저기, 그 댄스 그룹 이름이 뭐라고요?
마탑 크루라고, 네.
마탑 크루.
뭐 마켓, 옛날엔 뭐 마퀘스트 뭐 이렇게도 얘기했는데 지금은 마탑 이렇게.
어, 어, 그래요?
지금도 활동해요. 그리고 나이도 많아요.
아, 대단하시네요.
세계적으로는 지금 뭐 한감 넘어서 아니면 뭐 좀 지나서 뭐 이런 댄서들도 많이 있고 예전이랑 다르게 연령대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laughs> 오, 어, 아, 그래요? 아, 이거 꼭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
네.
우리 신 교수님의 애청곡, 머라이어 캐리의 드림 러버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